더블유 이십일 하나죠. 네, 이십일, 아, 이일이구나. 네, 이일이 벤츠 E클래스 차량 입고가 되었습니다. 헷갈리네요. 전기형은 HID 옵션이 자, 들어가 있는데 지금 운전석 정, 램프가 아예 안 들어오고, 자, 조수석은 어, 막 램프가 약간 바들바들 떨면서 색깔도 이상하죠. 램프 수명이 다 됐는데, 자, 문제는 운전석 쪽이 지금 램프를 한번 교환을 해봤는데도 작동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안전기를 교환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 순정 안전기가 가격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센터에서 저희가 들은 가격만 해도 지금 뭐 거의 백만 원에 육박하는데, 자, 저희가 직수입, 헬라 벤츠 정품으로 직수입을 해서 네, 교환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시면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램프 교환이 가능합니다. 자, 헤드라이트 탈거를 했는데, 아, 지금 여기 이쪽에 뚜껑을 네, 체결을 잘못해서 뚜껑이 빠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지금 보시면 안쪽으로 뭐 흙먼지가 보일 정도인데, 지금 보이는 이 커넥터가 바로 안전기로 들어가는 커넥터고요. 자, 이쪽으로 아마 뭐 백 퍼센트 습기가 들어가면서 네, 안전기를 망가뜨린 것 같습니다. 안전기 교환해야 될 것 같고요. 배선 쪽도 다, 어, 클리닝해서 문제 없도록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존 안전기 엉망진창입니다. 자, 안전기를 새 제품, 저희는 새 제품만 네, 사용합니다. 어, 특히나 E클래스는 꼭 정품 새 제품을 사용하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새 제품으로 교환하고, 램프도 솔라룩스 사천구백 하이스트 비전, 어, 램프로 교환해서 라이트 밝기를 제대로 밝게 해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쪽 안전기랑 램프 교환했습니다. 램프는 솔라룩스 사천구백 하이스트 비전으로 교환했고, 자, 조수석 램프만 이제 교환하면 작업은 끝나게 됩니다. 작업 끝내고 이제 조립만 하면 다시 E클래스 라이트 양쪽 모두 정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네, 조수석도 이제 교환 모두 다 됐고요. 네, 조수석은 안전기는 이상 없어서 램프만 교환 작업했고, 자, E클래스 라이트, 자, 운전석은 순정 안전기 교환했고, 램프는 양쪽 다 네, 작업해서 정상적으로 라이트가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벤츠 E클래스 헤드램프는 저희 솔라룩스에서 전문으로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